어리지?
네.
올해로 15살일걸?
닉네임 있어요?
찍기. 지금 되게 유명해졌는데 건우도 이렇게 할 수 있어. 이거 다 배우자, 삼촌한테.
네?
이거 다 삼촌한테 배우자. 금방 할 수 있을 거야. 근데 삼촌 모히또 홍보 안 해주니? 모히또 맛있니?
네, 예술이에요.
<laughs> 자기소개 한번 해줘.
비보이 건우고요. 나이는 4학년 11살입니다.
요즘에 춤 뭐 연습하고 있어?
저 요즘에 windmill이요.
요즘 윈드밀? 카페 매주 월요일마다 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건우랑 한번 연습하면서 이 친구가 연습하고 싶은 windmill을 제가 완성하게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에 한번 연습해서 만나자.
네.
알겠지? 건우 이제 오늘 지금부터 이제 삼촌이랑 바로 연습해야지.
네.
몸 한번 풀까? 건우 평상시대로 한번 몸 풀어봐. 삼촌이 봐줄게. 편안하게. 건우처럼 어리다고 스트레칭 안 하면 어떻게 돼 나중에?
나중에 다쳐요.
<laughs> 이게 다 푼 거야?
아니요.
안 돼. 앉아. 삼촌한테 한번 인디언 스텝 한번 보여줘. 와, 잘하네. 인디언 스텝을 앞으로 스트레칭 끝나면은 삼촌처럼 딱 봐봐. 인디언 스텝을 편안하게 계속 이렇게 해줘야 돼. 이거를 스트레칭이라고 생각하면 돼. 몸에 열을 내줘야 되잖아. 갑자기 하면 어떻게 돼? 근육이 놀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몸에 열을 내주기 위해서 인디언 스텝이나 뭐 다른 기초적인 동작들을 해줘야 돼. 5, 6, 7, 8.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잘하고 있어요. 오케이, 거기까지. 그럼 지금부터 windmill을 한번 배워보자. 한번 windmill을 어디까지 하는지 한번 내가 볼 수 있을까? 지금 건우는 프리즈 동작 있잖아? 이 동작에서 내려올 때 엉덩이를 이렇게 닫고 windmill 들어가는 거야. 지금 이게 건우가 하는 거야. 그 원심력 그대로 이용해서 이번에 누워보자. 이렇게 백스핀으로 누웠지. 그러면은 이 힘을 그대로 이용해서 이렇게 지금 손은 이렇게 하고 있어야지. 손을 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어야지. 지금 이 힘을 기억해야 돼. 알았지? 등으로 이렇게 타는 거야. 등을 탄다고 생각해봐. 엉덩이부터 타는 게 아니지. 잘 봐. 건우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
네.
엉덩이가 먼저 돌아가지. 그렇게 되면 안 돼. 이 상태로 등을 가는 거야. 이렇게. 좀만 쉴까?
네.
삼촌 보고 싶었니?
네.
다행이다. 건우 대한민국에서 비보이 누구 좋아해?
제일 좋아하는 두 명 있는데 질럿 삼촌이고요. 그다음에 레오.
레온으로 바뀌었어?
네.
그 전에 너리언이었잖아.
네. 예, 브레이킹 프로젝트 우승하는 거 보고.
아, 브레이킹 프로젝트 우승하는 거 보고 이제 레온으로 바뀌었어?
네.
건우 프리즈 한번 보여줄래? 기본적인 프리즈?
다리를 띄워봐. 다리를 펴고, 오케이. 좋아. 바닥에 머리가 닿지? 그러면 이 손을 편안하게 이렇게 집어줘. 편안하게 집어주지? 이 다리를 띄워봐. 펴서 띄워, 펴. 이렇게 펴서 띄우고 내리고 띄우고 내리고. 힘이 좋아졌다. 그러면 그때 계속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거야.
네.
펴고 내리고. 잘하고 있어. 와, 힘들지?
네.
이거 힘들어. 삼촌도 해도 힘들어. 건우는 얼마나 힘들겠니? 하지만 나약해지면 안 돼. 건우의 라이벌은 누구다? 찍기다.
네.
<laughs> 아까 전에 이렇게 백스핀으로 돌았지? 프리즈로 가야 돼. 다리가 땅에 붙인 채로 몸을 돌려. 다리가 땅에 붙었지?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기본 프리즈로 가는 거야. 땅에 붙었지? 기본 프리즈? 오케이. 지금 잘했어. 너무 잘했어. 그러면 다시 이 다리가 앞으로 이렇게 끌리면 돼. 다리가 바닥에 끌려도 돼. 초등학생이니까 되는 거야. 근데 고학년, 초등학교 5학년 되면 어떻게 해야 돼? 안 돼야 돼요. 4학년 때까지만 되는 거야. 5학년 되면 다리가 땅에 붙으면 안 돼. 다리가 땅에 이렇게 다 있잖아.
네.
이 상태에서 이 다리를 끌면서 windmill을 들어가는 거야. 건우야, 이거를 버티고 있으면 절대 안 돼. 보내줄 때는 어깨를 타야 돼. 여기서 버티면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건우가 이렇게 버티고 있잖아. 다리가 땅에 다 있지? 앞으로 나갔지? 이렇게 밀어주면 돼.
네.
어깨를 타야 돼. 엉덩이를 타면 안 돼. 그럼 다시. 오케이. 다시. 오케이. 건우 나선환 본 적 있니?
네.
한국에서 누가 제일 잘해?
레온이요?
<laughs> 알았어. 레온이 잘하니까 삼촌이 한번 보여줄게. 몇 바퀴 보여줄까?
세 번.
세 바퀴? 알았어. 괜찮아, 이거 멋있어?
네, 멋있어요.
앞으로 쭉 나가. 오케이. 그 다음에 거기에서 다리 대고 또 프리즈. 백스핀 돌지 말고 다시 프리즈. 방금 한 거 다시. 나이스. 그런 식으로 연습하는 거야. 건우야, 재밌니?
네,
재밌어?
네.
가지고. 다시 한번 가지고. 좋아요. 가지고. 와! 아, 방금 너무나도 부드러웠어요. 건우 너무 잘했어. <laughs> 왜 이렇게 귀엽니? <laughs> No! 한 번 더. 좋아요. 한 번 더. 그렇게 계속 연습하면 되는 거야. 좋았어. 다음에는 건우가 이제 어떠한 모습을 보여줘야지 우리 시청자분들이 좋아할까?
성공한 모습.
성공하는 모습. 네, 다음에는 꼭 성공하게 빌면서 건우가 이번에 1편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다음에 건우가 완성하는 모습 계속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 최연소 비보이 건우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없습니다.
없어. 구독과 좋아요 이런 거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Can you survive?